안녕하세요. 귀요미티비의 귀요미입니다. 근데 어, 근데 제가 오늘 좀 어제 새로 나온 스킨 이게 뭐여라, 이 다이 산타 다이너마이크를 샀거든요. 그런데 지금 왜, 와, 방송 중에 왜 누가 옆에 있어요? 크크
나 박지율이다.
입니다. 죄송. 아, 제가 여기, 제가 여기서 여,
언제 유튜브 보셨죠? 그때 음 형이 저보고 박지율님이라고 그랬어요. 끼끼끼. 아시죠?
꺼져. 삐. <laughs> 아, 게임 스타트.
영롱이 빨간 뭐 원숭이 같으니라고!
<laughs> 빨간 빨간 원, 이 빨개 빠진 원수, 이 빨간 빨간 원, 이 빨간 원수, 이, 아, 아파.
숭이 볼을 비비며 이 자빠진 이 자빠진 다이너마이트야! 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파 너무 안 아파.
와, 다이노, 다이노 한 방 맞추니까 진짜 다 나가 떨어지네.
싫어.
아, 아, <laughs> 와, 내가 구 지켜줬다.
난 그러기 싫어. 야, 어떻게 <laughs> 폭탄까지 그렇게 되냐?
내가 지켜줬다.
어떻게 폭탄까지 그러냐?
캔디 폭탄. 캔디, 캔디로 폭탄을 만들었쥬.
주? 주주? 시끄린 주주?
시끄러워.
방금 형아 저를 때렸어요.
네.
진짜요. 진짜예요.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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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입 다물어. 입 다물어.
입은 하나 딱 봐라.
아우, 누가, 지, 지훈이가 절 때렸어요. 진짜예요.
아!
아이고. 이, 이, 어, 한 방, 야, 한 방 컷.
아!
와.
형아의 진짜 이름 박지원이고요. 저의 이름은 박지율이에요.
그거, 내 이름은 시청자, 지난번에 말해줬잖아.
그랬나? 아, 아유 목소리 아파. 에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사망.
<laughs> 헛, 헛소리 하지 마.
사망.
응, 응, 응. 응, 응, 이 다람쥐야. 아, 제가 저 녀석을 욕하는 게 아니고 저, 제 아이디가 다람쥐인가 봐요. 오, 오, 한방컷? 슬슬 한방컷이 나오기 시작하는군. 와, 무서워서 못 온다. 한방 맞으니까 진짜 다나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다이너마이크의 위력입니다.
안 돼! Oh my.
깜짝!
방송 중에 무슨 짓이야? 죄, 방, 여러분들은 재수 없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절대 이런 걸 따라하지 되셔도 됩니다.
마시, 어, <laughs> 야, 방송 중이야! 아, 방, 방, 방송 삐리삐리. <laughs> 방송 삐리삐리. 아, 엠지, 제가 엠지 오들면 따로, 따로, 엠지 오들면 따로 해, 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우.
아, 이 녀석이! 에너지파.
사망.
<laughs> 아, 어떻게 움직이? 아, 야, 방송 중이야. 아, 야, 방송. 한쪽은 네가 끼고 한쪽은 내가 끼어라.
알겠어.
아, 아, 죽었어. 나는 전설지울이야. 누구 이름이? 왜 내 동생 이름?
전, 아니 왜 내 동생 이름이 나오죠?
내 동생이라니!
<laughs>
네가 내 동생이지.
그런가?
안돼, 부활. 야. 아, 안돼, 안돼, 안돼. 나를 구해줘. 안돼, 안돼, 안돼. 하면서 약, 약삭하게 때리는 게 진짜 보기 싫죠.
그렇죠. 이렇게 둘이서도 찍을 수 있네.
어, 도망치네. 전설, 전설의 지우리가 도망, 지우리가 도망칩니다. 지우리님 같이 플레이 하실래요?
전설의 지울.
플레이 같이 하고 있음. 이미 하고 있음. <laughs>
사망.
전설의.
사플래시.
어, 갑자기 기습 공격? 지, 전설의 지우리는 아주 잘 하고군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하하, 지우리가 지금 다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는 것 같군요. 안 돼! 쌍피로 죽었습니다. 아, 죄송해요. 쌍피로 죽어버렸어. <laughs> 이렇게 해버렸네. 그런 거 만지지 마세요, 지울분.
지울분? 형아랑 가족이잖아.
지울분! 지울집사!
아니, 가족인데 왜 씻어?
기절시켜버림. 아, 너무 시끄러워서 기절시켜버렸어요.
누가 기절했다고 거짓말. 음, 음,
<laughs> 불화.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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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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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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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가 핸드폰을 잘 잘랐어요.
불처럼 타오른. <laughs> 그게 아니라 네가 다
핸드폰을
뭐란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야, 시청자.
아, 그러셔. 이 때, 때려 때려쟁이.
아, 이거 지는 부실 너무나 또 좋은 진행.
<laughs> 부실 체크. 부실 체크.
부실부실. 야, 안 돼!
<laughs> 뭐야, 부실 체크 하다가 형아가 제목버린 큰일 났어.
내가 체크됐다. <laughs>
<laughs> 너는 해고야, 체크.
내가 체크된 거 싫어잉.
띡, 띡, 띡.
Oh my god.
체크 완료. 너 이 게임에서 해고야.
해고? 해고는 좀 너무하잖아, 나지라.
이 게임이죠. 이 게임 이제 다시는 안 만들겠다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걸 기억 못하게 그냥 이걸 아이 끊어버렸다. 빔!
네 세균 덩어리! 똥똥똥!
지금 왠지
아, 약삽한 진. 너무 약삽한 진. 저거 여기 한번 부실 체크. 안 돼! 난 쟤한테 또 죽을 수 없다. 그래서 그러고 와서 팀원하고 같이 죽으려고 작정한 건데. 안 돼. 난 쟤 죽이고 우리 죽자. 쟤 우리 죽고 쟤, 쟤 죽는다. 아, 뭐야, 뺑뺑. 와, 진짜 약올라. 아, 진짜 약올르네. 와, 진짜 약올르네. 어, 이제 친선게임이나 할까? 친선게임에서 다이너마이크를 골라주시고 여기서 틱을 골라서 빠르게 선택과 플레이를 누르면 실패. <laughs> 빠르게 선택과 플레이를 눌렀는데 왜 실패가 됐을까? 너무나도 궁금한 것이었다. 말고 잔말말 잔말 말고 플레이. 또 실패한 것이었다. 왜, 왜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생각해봤더니 아주 나도 흔한 일이었다. 그래서 다시 선택과 빨리를 했는데 또 실패한 것이었다. 블랙팬서가 맞는데 내 말이다. 그냥 또 것이었다. 또 실패를 하는 건지 생각해봤더니 손이 느려서였다. 손이 느려서였으니까 이번엔 분명히 잘 될 것이다. 오, 잘 됐다. 사실 모른다. 아무도 잘, 잘 된 건지 안 된. 어, 잘 됐다. 이것 보세.
우리 팀 때리기! 뿅! 궁, 우리 팀 때려서 궁 친구! 우리 팀 때리기! <laughs> 우리 팀 때리기! 우리 팀을 때리, 내가 직접 때려잡았다.
저거는 시와 형태고요.
완, 완전 보급판이다. 완전 보급, 보급, 보급판이다. 안 돼. 이번엔 다른 걸 해보겠다. 이번에 할 내용은 팔 피트 이 확장을 곰돌이한테 준다면 어떤 기분일까? 곰돌이가 아마 확장 기능을 쓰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허수. 곰돌이가 왠지 체력 증가를 공격하지 않을까? 음, 공략해서 공격하지 않을까? 곰돌이도 증가되고 나도 증가되고 팀도 증가되는 최, 최강의 곰돌이가 탄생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봤다. 오, 다 피해줬어! 저기 다이노 궁극기 때문에 발리 공격 두 개 다 피해버렸어. 한 개의 공격이 우리 두 개의 손해를 본 것이었다. 어, 피소! 와, 이거 컨트롤 싫어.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다. 그럼 안녕.